네, 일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이게 두 도형이 서로 닮, 닮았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자, 이 사각형의 넓이, 자, 이에프지에이치면 얘다, 그죠? 자, 이 아이 넓이가 사십오라고 주어졌습니다. 이때 이 아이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두 도형이 얘들아 서로 닮았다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럼 닮은 비를 찾을 수 있을까? 자, 대응하는 변을 찾아야 되는데, 자, 여기 육하고 에이비하고 대응하는 것은 이에프거든요. 근데 이에프의 길이가 안 주어졌죠. 자, 그리고 또 주어진 게 뭡니까? 에이디, 에이디하고 대응하는 것은 이에이치입니다. 이에이치. 찾았니? 이에이치 여기 있죠. 자, 그래서 에이디가 사고 이에이치가 육입니다. 요렇게 대응하는 변입니다. 우리가 닮은 도형을 기호로 나타낼 때 대응하는 순서대로 나타내죠. 대응하는 순서대로. 자, 따라서 에이디하고 대응하는 것은 이에이치입니다. 아셨죠? 자, 에이디가 사고 이에이치가 육이니까 닮은 비는 사 대 육, 이 대 삼이라는 거죠. 이 대 삼이 닮은 비입니다. 자, 그럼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면 얘들아 넓이 비는 제곱 대 제곱이라고 우리가 배웠죠. 그래서 어, 넓이 비는 사 대 구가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요 아이가 지금 큰 녀석이잖아. 이 큰 녀석의 넓이가 사십오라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 얼마를 곱하면 돼? 오를 곱하면 사십오가 나오죠. 자, 똑같이 오를 곱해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십 대 사십오가 되는데, 자, 그래서 앞에 있는 요 도형의 작은 도형의 넓이는 얼마가 됩니까? 네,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.